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100만원대 구매 가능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가 아주 아주 짧은 10만 킬로 미만의 중고차 6대 준비했습니다. 100만원대도 굉장히 저렴한 차량인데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가 아주 아주 짧은 10만 킬로 미만 중고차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다라고 하시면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문의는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로 부탁드리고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 라세티 차량이에요. 가격은 100만원입니다. 주행거리 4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3년이에요. 네, 흰색 차량, 뭐 연습용으로 타시기에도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실내 모습들까지 함께 살펴보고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상태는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이 차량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100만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SM5 차량이고요. 가격은 145만원입니다. 주행거리 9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5년에 SM5 차량 외관 모습부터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네, 저렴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9,000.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고요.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상태가 괜찮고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한번 볼게요. 이 차량도 지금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SM520 차량입니다. 가격 150만원이고요. 주행거리 83,000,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2년. 네, 이 차량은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굉장히 완성도가 높고 잔고장도 나지 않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좋고요. 지금 뭐 이렇게 가볍게 저렴한 금액대로 타시기에도 정말 부담 없고, 그리고 또 차량 완성도도 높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잔고장 같은 것도 없고, 굉장히 차량 완성도가 높다라고 평가를 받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이니까 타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사고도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SUV 차량도 있습니다. 네, 쏘렌토 차량이에요. 가격 170만원, 주행거리가 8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6년에 주행거리 짧은 쏘렌토 차량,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주행거리 8만 킬로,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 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짧은 SUV 차량. 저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DPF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또 수도권 운행하시는데도 지장이 없고요. 이 차량도 지금 보시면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아반떼 XD, 뉴 아반떼 XD입니다. 170만원, 주행거리 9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6년입니다. 네, 아반떼 XD 차량 살펴보고 있어요. 이렇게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실주행 10만 킬로 딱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실내 모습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1열, 2열 깔끔하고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ECN 룸미러, 그리고 네, 블랙박스도 장착이 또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이제 단순 무사고고 뒤에 이제 휀다랑 리어 패널 판금, 리어 패널 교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렴한 금액대에 타시기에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마지막 차량 모닝 차량입니다. 180만원, 주행거리 86,000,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4년에 네, 흰색 모닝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주행거리 86,000, 그리고 네, 실내 모습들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시트도 네, 깔끔하네요. 네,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 네, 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차량 보시면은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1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차량이 뭐 몇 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100만원대 중에서도 주행거리도 짧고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도 충분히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도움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